한국항공우주 KAI에 대해 좀 더 깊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전문가님 모시고 핵심적인 내용들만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KAI 하면 여러 사업들이 있는데 먼저 어디부터 볼까요? 매출 비중이 제일 궁금하긴 하네요.
네, 그게 좋겠네요. 2025년 반기 기준으로 보면요. 역시 고정익, 그러니까 비행기 만드는 쪽이 제일 커요. 거의 뭐 절반 가까이 46.97% 정도 됩니다.
아, 역시 항공기 쪽이군요.
네. 그다음에 이제 기체 구조물 만드는 거, 그게 한 28% 정도 되고요. 회전익, 헬기 쪽이 14% 조금 넘고 나머지가 위성 같은 기타 사업입니다.
고정익 부문이 핵심인데 여기 주력 제품은 어떤 건가요? T-50, KF-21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맞습니다. 그 두 가지가 핵심이죠. 특히 T-50 계열 중에서는 FA-50 경공격기가 정말 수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폴란드, 말레이시아, 최근엔 필리핀까지.
네네, FA-50 수출 소식은 정말 자주 들려요. 성능 대비 가격, 뭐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강점이죠. 그리고 이제 미래를 보면 역시 KF-21 보라매 아니겠습니까? 다들 이걸 주목하고 있죠.
KF-21 보라매, 이게 국산 4.5세대 전투기라고 하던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 건가요?
네, 일단 우리 기술로 개발한 첫 첨단 전투기라는 상징성이 크고요. 성능 면에서는 AESA 레이더 같은 최첨단 항전 장비를 갖췄고 일부 스텔스 성능도 구현했어요. 그리고 이제 국산화율을 80%까지 끌어올리는 게 목표인데 이게 엔진까지 성공하면 더 높아질 수 있겠죠.
아, 엔진 국산화도 진행 중이군요.
네, 일단 2026년 말에 공대공 전투가 가능한 블록 1, 1호기가 공군에 인도될 예정이고요. 그 후에는 공대지 능력까지 추가된 블록 2 개발로 이어집니다.
그렇군요. 그럼 고정익 말고 다른 쪽은요? 회전익, 헬리콥터 사업은 어떤가요? 수리온 같은 거요?
네, 회전익에서는 최초 국산 기동 헬기인 KUH-1 수리온이 기본이고요. 여기서 파생된 해병대용 마린온, 의무 후송용 메디온 같은 모델들이 꾸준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게 LAH 미로온인데요. 이게 육군의 노후 공격 헬기를 대체할 기종이고 국산 공대지 미사일 천검을 장착해서 공격력을 높인 게 특징이죠.
아, 천검 미사일 장착 공격 헬기군요.
네, 최근에는 또 AI 기반으로 유무인 복합체, 그러니까 드론이랑 같이 작전하는 그런 컨셉의 로드맵도 발표하면서 미래 전장 대비에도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미래 기술 투자도 활발하군요. 기체 부문은 아까 28% 정도라고 하셨는데 이건 보잉이나 에어버스 같은 회사들 부품 만들어주는 거죠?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KAI의 굉장히 안정적인 수입원 역할을 하고 있죠. 보잉의 베스트셀러인 777X나 에어버스의 A320 계열 핵심 구조물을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뭐 글로벌 파트너로서 기술력이나 생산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고 봐야죠.
안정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FA-50이나 KF-21 같은 완제기 생산이 늘어나면 생산 라인이 부족하진 않을까요? 증설 계획 같은 것도 있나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현재 생산 라인 외에 제2 공장 건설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량 증가에 대비하는 거죠. 단순히 지금 생산 능력 확대뿐만 아니라 R&D 투자도 계속 늘리고 있어요. 예를 들면 6세대 전투기 NACS 개념 연구라든지 미래형 비행체 AAV, 뭐 흔히 UAM이라고도 하죠. 그런 쪽 연구나 네.
아, AV요? 네.
그리고 위성이나 발사체 같은 우주사업 쪽도요. 누리호 총조립에도 참여했었잖아요. 이런 신사업들을 통해서 미래 성장 동력을 계속 확보하려는 전략입니다.
알겠습니다. 사업 내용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된 것 같고요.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실적 얘기를 좀 해보죠. 2025년 2분기 성적표는 어땠습니까?
2분기 연결 실적을 보면요. 매출은 1조 5,276억 원, 영업이익은 1,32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는 성장한 수치예요. 순이익도 862억 원 나왔고요.
오, 성장세는 이어갔군요.
네, 그런데 재무 상태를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부채 비율이 좀 높아졌습니다. 전기 말에 364.7%였는데 이번 분기 말에는 432.4%까지 올랐고요. 순차입금 의존도 역시 11.1%에서 17.8%로 상승했어요.
부채 비율이 400%가 넘어가면 좀 부담스러운데요. 왜 이렇게 높아진 건가요?
아무래도 수주 물량이 늘면서 운전자본, 그러니까 뭐 재고라든지 매출 채권 같은 것들이 증가한 영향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수주잔고 자체는 26조 7천억 원 수준으로 아주 든든하다는 거죠.
26조 원대 수주 잔고, 이건 확실히 든든하네요. 재무 부담은 좀 있지만 일감은 많다는 거군요.
그렇죠. 미래 먹거리는 확보되어 있는 셈이죠.
최근에 KI 관련해서 뉴스들이 많았잖아요. 좋은 소식도 있고 약간 우려되는 소식도 있고 좀 정리해 주시죠.
네, 맞아요. 6월에 큰 계약이 두 건 있었죠. 필리핀의 FA-50 12대를 추가로 수출하는 1조 원짜리 계약이 있었고요. 또 KF-21 최초 양산 물량 40대 중에 남은 20대, 이것도 2.4조 원 규모인데 이 계약까지 완료됐습니다.
아, 그 두 건이 컸죠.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KF-21 분담금을 좀 줄이겠다고 해서 논란이 있었는데 일단 우리 정부 예산으로 메워서 개발 일정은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인도네시아 문제는 일단 봉합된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9월 들어서는 좀 신경 쓰이는 소식들이 나왔어요. KF-21 수출을 타진하던 인도네시아나 UAE 같은 나라들이 갑자기 튀르키예의 칸이라는 전투기 도입을 검토한다는 뉴스가 나왔거든요.
튀르키예 전투기요? 칸? 이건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난 거네요.
네, 잠재적인 경쟁 심화 요인이 될 수 있죠. 그리고 국내에서는 대한항공하고 1.8조 원 규모의 전자전기 사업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고요.
무엇보다 좀 걱정되는 건 지난 7월부터 대표이사 자리가 비어 있다는 겁니다. 이 공백이 길어지는 게 좀 그렇죠.
아, 대표이사 공백. 이게 장기화되면 의사결정이나 사업 추진에 영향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중요한 시기인데 말이죠.
그럼 종합적으로 봤을 때 KAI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짚어본다면요. 매력적인 부분은 뭘까요?
역시 가장 큰 매력은 앞서 말씀드린 26.7조 원의 수주 잔고입니다. FA-50 수출 호조세가 이어지고 있고 KF-21 양산도 제작됐으니까요. 이게 미래 성장의 가시성을 높여주죠. 그리고 이라크의 전투기 납품 후 지원하는 CLS 사업 같은 고수익 사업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고요. 하반기 이후에 매출이 좀 집중되는 경향이 있고 26년, 27년에도 완제기 수출이 늘면서 성장세와 수익성 개선이 기대됩니다.
아, CRS 사업 수익성이 좋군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올해 12월에 결정될 미 해군 훈련기 사업인데요. 이게 220대 규모로 상당히 큽니다. 여기에 록히드마틴과 손잡고 T-50 기반 기종으로 참여하는데 경쟁사인 보잉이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수주 가능성이 꽤 높게 점쳐지고 있어요.
미 해군 훈련기. 이거 수주하면 정말 큰 건데요.
그렇죠. 상당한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리스크 요인, 주의해야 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재무 부담이랑 대표 공백 말씀하셨는데.
네, 그 두 가지가 현재로서는 가장 큰 우려 사항입니다. 운전자본 증가로 인한 재무부담 심화, 그리고 리더십 공백 장기화는 사업 추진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또 폴란드에 납품하기로 한 FA-50 개량형 PL 설립 6대가 폴란드 쪽 사정으로 일정이 좀 밀려서 2027년부터 2029년까지로 연장된 부분도 있고요. 특정 수출 사업에서 정치적인 변수나 협상 지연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튀르키예의 칸 같은 경쟁 기종의 등장은 장기적으로 지켜봐야 할 변수입니다.
네, 그렇군요. 여러 기회 요인과 리스크 요인이 공존하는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정리하자면 KAI는 확실히 탄탄한 수주 잔고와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업이지만 동시에 재무관리라는 내부 과제와 리더십 공백 해소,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경쟁 환경 변화에 잘 대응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는 거죠.
결국 말씀하신 그 리더십 공백 문제가 얼마나 빨리 해결되고 또 새로운 경쟁 구도 속에서 기술과 가격 경쟁력을 어떻게 유지해 나가느냐가 중요하겠군요.
정확합니다. 이 부분들이 앞으로 KAI의 기업 가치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